오늘의 묵상, 외상, 저자 최리랑. 어릴 적 아버지와 살적 이야기다. 우리 집은 너무너무 가난했기에 끼니 거르는 일이 일상이었다. 아버지는 가끔 나에게 윗동네 구멍가게에 가서 아버지의 이름을 대고 라면과 빵을 외상하고 오라고 하셨다. 나는 아버지의 어명이 떨어지기 무섭게 윗동네 구멍가게로 달려가 아버지의 이름 최 철자 호자를 대고 외상으로 라면과 빵을 가져왔다. 외상으로 갖고 온 식량은 우리 가족 모두를 배부르게 해주었다. 그리고 하루 이틀 시간이 흘러 아버지의 월급날이 되면 아버지께서 외상값을 나에게 주며 구멍가게에 가서 갚고 오라고 말씀하셨다. 나는 돈을 들고 구멍가게로 가서 외상값을 사장님께 드렸다. 그러면 사장 아주머니는 소주 일 리터짜리를 내게 주시며 이거 너희 아버지께 갖다 드려라. 고맙다고 전해라. 라고 말씀하셨다. 외상값 갚는 날은 꼭 사장 아주머니께서 감사의 인사로 소주를 선물로 아버지께 드렸다. 지금도 그 구멍가게 사장 아주머니가 너무 고맙다. 그분 아니었으면 우리 가족은 끼니를 때울 방도가 없었는데 말이다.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어른이 된 나는 공장에서 일을 한 적이 있다. 이십 대 초반에 하루 열두 시간씩 고된 일을 하였다. 다행히 공장 기숙사가 있고 공장에서 점심 저녁이 제공이 되어 숙식은 해결되었다. 공장 일을 마치면 같은 기숙사 사람들은 슈퍼에서 맛있는 라면, 꼬치, 빵, 음료수 등을 사 먹었다. 나는 돈이 없어 구경만 했다. 초저녁에 공장에서 나오는 저녁밥은 먹었지만 배가 너무 고팠다. 아직 월급날은 몇 주나 더 기다려야 되는 상황. 그러던 어느 날 나는 용기를 내어 퇴근길 슈퍼마켓 사장님께 말씀드렸다. 사장님, 다음 주면 제가 공장에서 월급 받는데 죄송하지만 먹을 것 좀 외상하면 안 될까요?
그러자 남자 사장님은 내 얼굴을 힐끗 보시더니 그러세요 라고 흔쾌히 흥, 승낙을 하시는 거였다. 나는 너무 기뻐서 라면과 꼬치, 빵 등등 약 삼만 원치를 고르고 외상을 했다. 그리고 맨날 며칠 배불리 먹고 약속대로 월급날 외상값을 갚았다. 지금도 그 슈퍼가게 사장님께 너무 고맙다. 외상, 요즘은 신용카드가 있고 너무 야박한 세상이라 쉽지 않다. 그러나 나는 늘 다짐한다. 혹시라도 내가 만약 슈퍼마켓을 경영하게 된다면 주변의 불우이웃들에게는 흔쾌히 외상을 주리라고. 내가 받은 사랑 그대로 전해주리라 라고. 오늘의 묵상이었습니다.